따로 만들겠습니다. 슬롯 하나 추가됐죠? 1939년. 산업집중 3. 폴란드. 선전포고. 들어가겠는데 그러면? 한국이 어느 세력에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때리면 내가 연합군이 될 것 같아. 독립보장 뭐 이런 건 없는데 이게 거지 같은 게 긴장도가 높으면 그냥 딴 세력으로 넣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연합군으로 들어가려면 한국을 치면 내가 연합군이랑 싸우니까 못 들어가죠. 독일엔 들어갈 수, 추축엔 들어갈 수 있는데 추축에 들어가 버리면 연합이랑 우리가 싸워야 되고 마찬가지로. 방법은 있어. 만약에 한국을 때렸는데 연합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일로 가입을 하는 거고 어쩔 수 없이. 근데 나중에 미국이 들어오면 되게 짜증나는 상황이 발생하고 여기 인도가 연합군 단위, 프랑스 연합군 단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까지 먹는 거는 쉬운데 중국에서 여기까지 싸우면 전쟁이 넓어지니까 그건 조금 바라고 싶진 않은데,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연합으로 들어가서 중국을 다 먹고 한국을 먹고 일본을 먹고 그 다음에 소비에트랑 싸움 걸어서 소비에트를 싸우고 연합군 힘으로 싸우고 그 다음에 연합에서 탈퇴하고 나머지 연합애들 때리는 게 제일 좋아요. manchu 긴장도? 우리가 얼마 올렸나? 우리가 9.9밖에 안 되긴 하는데, 근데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면은 한국을 안 때려야지. 연합에 들어가기 전까지 잠깐 안 때리고 일본 우리가 여기 독일이랑 추축이랑 싸우면 우리가 연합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독일을 직접적으로 명분을 만들어서 독일을 타격을 한다? 정도?
청나라는 팩션과 비교해 너무 많은 세계 긴장도가 생성했습니다. 뭐 했다고 안 했는데 아무것도. <laughs> 청나라는 플레이어 플러스 20. 소비에트. 중국을 먼저 때려야 되겠다. 중국은 세력이 있기 때문에 아무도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중국을 먹고 커야겠어요. 중국을 먹어서 공장을 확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연합으로 들어가서 한국을 때려야겠어요. 중국 때릴 때는 안 끌립니다. 중국은 팩션이 있어가지고 국공연합이라는 팩션이 있어서 중국 애들한테만 어그로가 끌어. 물론 긴장도는 우리가 올리겠지. 벌써 91%네. 우리가 클레임을 막 만들어서 긴장도 올라갔는데 이건 줄어들 겁니다. 왜냐면은 정당화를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독일이 아마 어그로를 끌어갈 거야. 그럼 크게 상관. 뭐 이탈리아 왜 이렇게 세졌지? <laughs> 이탈리아 뭐 알프스 밑으로 막 들어가는데? 와우. 네, 안녕하세요. 동부 폴란드 점령. 이젠 시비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어그로를 끄는 거지. 좀 이상하긴 해요, 그쵸? 명분 정당화하는 건데. 많이 올라간다는 게. 강철 8개. 강철 왜 이렇게 모자르죠? 공장이 우리가 많이 생산되나? 강철이 되게 모자라네.
네덜란드 연합군. 근데 파시즘으로 가면, 추축으로 가면 나쁜 게 뭐냐면 소비에트랑도 싸워야 되고 연합이랑도 싸워야 된다는 거지. 거기에 나중에 미국이랑도 싸워야 돼서 그렇게까지는 힘들지, 우리가. 병력이 없어서. 되도록이면 독자 세력으로 좀 많이 먹고, 중국을 어차피 우리가 다 먹어야 되니까 중국은 때리겠습니다. 강철 씨 왜 이렇게 모자라요? 뭐죠? 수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수송선이 없니? 그러면 소비에트한테 잠깐만. 14개? 오케이. 2000, 3500. 이것만 선택하는 게 뭐였죠? 더블 클릭? People's Volunteer Division이 있네. 청군으로 바꾸겠습니다. 기병 그냥 놔둘게요. 마적단이니까. 청군. 그래서 요거만 채울 때까지만 기다릴게요. 우선. 보포로 밀겠습니다. 마지선 뚫었는데? 진짜. <laughs> 뭐야, 파리는 놔두고. 근데 이거는 독일이 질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얘기했잖아. 스페인 공화국이 됐을 때는 진다니까. 이길 수가 없어요. 양면에서 싸먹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렉이 있는 거 같지? manchu. 어디 보급 제한이 있나요? 수리를 해야 되나? 이거 올릴 수가 없는 거지? 올릴 수 있네.
파리 함락됐고. 렉 있는 거는 재부팅 한번 할게요. 핀란드 소련의 요구. 겨울전쟁 끝났나? 휴전. 집단농장. 군현대화. 군현대화. 여기 보급 제한 있는데? 0.2%? 우선 빼놓을게요. 보급 제한이 너무 많이 있네. 한반도 쪽으로 빼놓겠습니다. 벨기에 항복. BC 생겼죠? 헤스 죽었고. 덴마크 항복했고. 뒷시전은 좀 이따가. 이탈리아 많이 가져갔네. 그죠? 이득 받네. 이만큼 이득 받네.
이런 땅은 안 먹는 게 좋죠? <laughs> 근데 이건 못 막으니까. 아프리카 뭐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아프리카가 있어서 프랑스가 도망갈 때는 있구나. 습이 언제 만들어지나? 1940년 6월 6개월이나 걸리네. 명분만 되는데. 챔버린. 야포 200정, 2000정. 발전된 공작기계. 교리가 계산된 야포. 야포랑 보병만 달다가 보조장비까지는 중국을 먹어야 보조장비가 달릴 것 같은데 공장이 너무 없어가지고. 공장의 양이 적어서 하루에 4개씩 <laughs> 하루에 4개씩 생산하면 안 되는데. <laughs> 네. 효율 올라가면 좀 많이 많이 바뀌죠. 군 현대화. 묵던 군관학교. 지력 최대치가 올라간다. 여기 우리 해군 조선소도 없어요?
에이, 조선소는 나중에 뺏어서 만들자. 배 필요 없어 아직까지. 수송선 9척. 중국에 가면 많을 거야. 미국 공산당 지원해도 잘 안 바뀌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약간 모자르더라. 보병 공세, 보병 회복률, 충원율. 어차피 지금 많이 늦었고 향상된 연생기술. 예, 220에 맞춰서 전장 넓이 20에 맞춰서 하는 게 좋습니다. 뭐 편제에 따라 다르긴 한데 20이 제일, 보병 7개, 포병 2개가 제일 디폴트한 것 같아요. 뭐 아니면 보병 9개 넣고, 아, 보병 10개 넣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알보병으로 그냥 만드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빅토라고 3, 예, 빅토 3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 난 왜 그런지 모르겠더라고. 행복회로를 열심히 돌린 거겠지? 신작이 빅토 3라고 했던 사람들은 힌트가 전혀 빅토 3가 아니던데. 언제 그 힌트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했는데 전혀 빅토 3 같진 않던데 왜 빅토 3라고 그런지 모르겠어. 노르웨이가 안 보인단다 뭐 이런 거였는데 사람들이 행복회로를 돌린 거지 나름. 사도 공격력. 초중전차 뭐 보병 넣고 초중전차 넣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초중전차란다 뭐야 그거. 무슨 전차죠? 구축전차 넣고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중구축 넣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냥 지금은 약간 바뀌어서 참호가 되게 방어가 되게 세지는 바람에 잘 못 뚫더라고요. 아무리 중구축이 들어가도. 차라리 알보병이 낫나? 막 그 참호파고 보병이 있으면 막 방어력이 막 3000 막 몇천씩 올라가서 <laughs> 말도 안 되는 수치까지 올라가서 못 뚫어요. 옛날에는 그거를 막 뚫었는데, 소프트 어택으로 뚫었는데, 지금은 보병은 그냥 서 있고 돈 프로세.
들어가질까? 들어가질 것 같다. 헝가리 추축국? 한글이 왜? 내가 긴장도 많이 안 올렸는데, 씨. 내가 많이 올렸다 그러네? <laughs> 내가 많이 올렸다고 가입을 안 시켜주네? 11을 좀 만들었, 야, 11을 좀 만든 게 긴장도 올린 거야? 말도 안 돼. 떨어지겠죠? 묵던 군관학교. 할 게 없네. <laughs> 다 올려가지고. 기반, 뭐, 건설속도, 건설공학 갑시다. 독일 제3세계는 전쟁 목표 정당화가 31.7%가 올라갔어요. 전쟁을 선전포고한 게 8.2%가 올라갔는데, <laughs> 클레임을 만드는데 32.7%가 올라갔어. 개쓰레기 같은, 그러니까 호의가 쓰레기란 얘기죠, 그쵸? 향상된 야포 업그레이드. 무기.
나가 있는 배가 없을 텐데. 소비에트랑 무역해도 배로 가나? 배가 터졌나? 유월달에 만든다 그랬죠? 유월달? 어우, 지구 반대편. 아. 크로아티아는 색깔이 이쁘다. 크로아티아 독립. 이탈리아가 웬일로 잘 싸우네. 프랑스가 BC는 다 먹었죠? 아프리카 지역은. 건설 3, 철골 3. 랴오둥 철광석 매장지. 공작기계 유용. 하루에 4.3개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공장이 8개가 있는데 하루에 한 개씩 만들겠다. 400일이 걸리네. 다 만들려면.
60개 사단이 있대요. 중국. 보급 제한 안 걸리겠지 이제는? 52개 분의 24개. 그래도 걸리면 답이 없는데. 폭격기가 있네. 오케이, 보급 제한이 안 걸리죠? 오케이. 아, 포가 좀 없는데 포 좀 주면 안 되냐? <laughs> 포가 없거든 내가? 아, 연합에 들어가야 되는데 씨. 아니 무슨 독일, 아 그럼 독일 12 만들지 말고 일본 11 만들고 그랬나? 독일 10이라 클레임 많이 올라간가? 올라갔나? 씨. 처칠 아저씨는 역시 안 줘. 더러운 처칠. 처칠이 짭니다. 짜요. 향상된 야포 업그레이드. 1940년이죠? <clears throat> 육근결이 찍히고 있고, 향상된 보병 장비. 보병 야포발로 밀면 되는데 밀리려나 모르겠다. 6월 23일 정당 완료. 오케이. 선전포고. 빰빰빰 빠밤빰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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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빰빰빰빰 863. 전장너비 초과. 얘들이 전장너비가 있을걸? 얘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다. 아까 병력이. 빠밤빰빰빰빰.
불가침. 몇 개 올렸죠? 49.3? 아이고, 다 날라갔네. 캐나다 왜 뚫리는 거지? 장비가 없다.